언니 그거 언니가 저 가위 차는 순간 언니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돼가지고 큰일 날 수 있어요. 우도 있고 아래도 있으면 큰일 나잖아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그 우 아래 어, 맞네. 어떡하지 이거를? 아래 위 아래 돼서 큰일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웬간하면은 저거는 다 남성용이니까 남성에게 맡기고 여기는 음기가 가득합니다. 여성분들이 <laughs> 너무 많으셔서 나는 최고봉 단장님 살 안 찌는 이유를 정확하게 알 것 같아. 왜 살이 안 찔까? 이제 풍만해지실 때도 됐는데 이제 나이를 먹으면 우리가 나이살이라고 하면 살이 막 붙잖아요. 근데 살이 안 찌시는 거야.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얼마나 음기가 가득했나? 난 방금 전에 저 뒤에서 보면서 혼자 음 그래서 살이 안 찌는구나. 우리 집은 반대로 남자가 많거든요. 남자만 쫙 있고 저 혼자 여자고.
그래서 안 찌네, 양기가 막.
그래 그래. <laughs> 양기가 많아서 살이 안 찐대. 그건 아니고요. 여기 양기가 다들 적어요. 다들 다 양기가 없어. 그래서 바닥에 깔려 있어가지고 뭐 양기를 만난 적이 없네, 생각해보니까. <laughs>